수출 규제, 경제 도발이 노리고 있는 것은 무슨 뭐 다른 게 아니에요. 한국의 여론이에요.
어.
한국의 여론이 바뀌어야 자기들의 이 공격이 효과를 낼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한국 내의 여론이 바뀌고 한국 정부가 어, 꼼짝달싹 못하게 뒤로 이제 어, 밀, 그 궁지에 몰려서 일본 정부의 사과 또는 사과에 유사한 태도 표명, 표명 이런 거 될 때까지 하겠다 이런 식의 취지 아니었겠어요? 그렇다면 한국 내 여론을 공격하는 거라서 한국 언론 현황을 분명히 바뀌었죠.
네.
이것이 오판이든 아니면 정확한 판단이든 간에 이른바 한국 내의 주류 언론들은 일본이 공격을 해도 일본 편을 들 것이다.
네. 제가 만약에 일본 정부 관계자라든지 일본 언론인이라면 우리의 이러한 언론을 굉장히 달콤하게 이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한, 한, 한 언론인 포럼에 이제 지난번에 가가지고 느꼈던 게요. 어, 일본 언론인들이나 일본 정계에서 한국을 판단할 때 굉장히 편협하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특정 언론사만 참조를 하더라고요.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을 특정 언론사, 특히나 이제 일본에서 일본어로 이제 번역돼서 많이 쓰이는 그 언론사를 참조하고 그 시각으로 그대로 한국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아주 놀라운 프레임이 뭐였냐. 지금까지 나온 얘기지만 일본은 규칙을 준수하는 민족인데 한국인은 굉장히 감정적이다. 한국 정부는 한국인의 감정을 그대로 이른바 국민 감정에 의해 가지고 자꾸 조변석개 한다라고 하는 시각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언론에서 그대로 나오고 있는 프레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의도했고 또한 동시에 의도한 대로 언론이 반영되고 있는 걸 다시 재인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고 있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즉 그들이 인용하는 과정에서 한국 언론을 뭐 한국 언론이 절대로 저, 오용될 거를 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 왜 그들이 의도한 분열의 지점에 정확히 일치한 방식으로 우리는 자책하고 있는가. 그것도 그릇된 방식으로. 이게 문제인 거죠.